어느 날 밤 나는 인터넷 커뮤니티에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 발견했다. 제목은 학교 뒤 숲속의 소녀 였. 흥미로운 제목에 이끌려 나는 이야기를 읽기 시작했다. 이천오 년 가을, 경기도의 한 시골 마을에 위치한 작은 중학교에는 이상한 소문이 돌고 있었다. 학교 뒤편에 위치한 울창한 숲에서 밤마다 어떤 소녀가 목격된다는 것이었다. 소녀는 흰 원피스를 입고 머리가 길었으며 어두운 숲 속에서 홀로 서성이며 누군가를 기다리는 듯한 모습이었다고 한다. 마을 사람들은 이를 귀신이라며 두려워했고 특히 해가 저물기 시작하면 숲 근처에는 얼씬도 하지 않았다. 이 야사의 주인공인 민우는 그 당시 중학교 이 학년이었다. 민우는 친구들과 함께 그 소문에 대해 이야기하며 반신반의했다. 친구들 중 일부는 그 소녀를 직접 보았다고 주장했고 일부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며 비웃었다. 그러나 소문이 커지면서 민우 역시 점차 호기심을 느끼게 되었다. 어느 날 저녁 민우는 결국 친구들과 함께 그 소문을 확인해 보기로 했다. 그들은 학교가 끝난 후 집에 잠깐 들렀다가 다시 학교로 모였다. 그날따라 달빛은 유난히 밝아 숲속의 길이 어렴풋이 보였다. 모두 겁에 질렸지만 호기심이 두려움을 이기고 말았다. 학생들은 세 번의 심호흡을 하고서야 숲속으로 발을 내디뎠다. 숲속은 생각보다 훨씬 조용했다. 바람 소리와 함께 어디선가 들려오는 부엉이 소리, 그리고 발에 밟히는 낙엽 소리 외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한참을 걷던 그들의 앞에 갑자기 길이 막히는 지점이 나왔다. 바로 그곳에서 친구 재영이가 갑자기 숨을 삼키며 말했다. 저기요, 저기 무언가 있어. 모두 재영이가 가리키는 쪽을 바라보았고 그곳에는 확실히 한 소녀가 서 있었다. 흰 원피스를 입고 있는 그 소녀는 고요한 표정으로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그들은 급히 서로를 밀치며 도망치려고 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다리는 마치 돌처럼 무거워졌고 결국 한 걸음도 움직일 수 없었다. 소녀는 천천히 다가오기 시작했다. 그 순간 민우의 기억 속에 어느 한 장면이 스쳐 지나갔다. 바로 오래전 이곳 숲속에서 길을 잃고 헤맬 때 자신을 도와준 어떤 소녀의 모습이었다. 이상하게도 그때의 기억은 선명하지 않았다. 머릿속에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하며 민우는 자신도 모르게 소녀에게 손을 내밀었다. 그러자 소녀는 민우에게 미소를 지으며 그의 손을 잡았다. 순간 주변의 공기가 따뜻해지는 것을 느낀 민우와 친구들은 심장이 평온함으로 가득 찼다. 소녀는 그들을 가만히 바라보더니 입을 열어 말했다. 고마워요. 이제 돼서요. 그 말을 끝으로 소녀는 이내 안개처럼 스르르 사라졌다. 마치 그곳에 아무것도 없었던 것처럼 그 후로 학교 뒤 숲속의 소녀에 대한 소문은 점차 사라지기 시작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저 전설로 받아들였고 민우와 친구들은 그날의 경험을 간직한 채 조용히 지냈다. 그러나 그들은 깊은 곳에서 깨달았을 것이다.
때로는 진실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곳에 숨어 있다는 것을, 그리고 어떤 만남은 경이를 넘어선다는 사실을. 민우는 시간이 흐른 후 자신이 겪었던 이 경험을 이따금 떠올리며 아직도 그 소녀가 누구인지 또는 무엇이었는지 추측하곤 했다. 이는 그에게 미해결의 신비로 남아있었다. 그러나 하나의 사실은 분명했다. 그날 밤의 경험이 그에게 용기와 신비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었다는 것이다. 그 후 민우는 자라나 성인이 되었지만 자신의 이야기를 인터넷 커뮤니티에 종종 올리곤 했고 그때마다 많은 이들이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며 함께 두려움과 경이로움을 나누었다. 이 공포 이야기는 이렇게 끝을 맺었지만 나는 한동안 그 소녀의 존재와 그녀가 남기고 간 여운을 생각할 수밖에 없었다. 정말로 세상에는 우리가 모르는 신비한 것들이 너무 많지 않을까? 두 번째 이야기. 저는 서울 외곽의 작은 마을에 살고 있는 평범한 대학생입니다. 사람들과 어울리는 것을 좋아하는 저는 늦은 밤까지 술을 마시고 집으로 돌아가는 일이 종종 있었죠. 그날도 저는 친구들과 술을 마신 후 막차를 탄 채 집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마을로 가는 마지막 버스에는 저 혼자뿐이었습니다. 피곤함에 눈이 감기려는 찰나 버스가 갑자기 정체 모를 고요로 휩싸였습니다. 창문 너머로는 짙은 안개가 자욱했고 버스는 천천히 색이 바랜 낡은 시골길로 빠져들었습니다. 버스는 드디어 멈춰섰고 졸린 눈을 비비며 주위를 둘러보니 전혀 본 적 없는 낯선 정류장이었습니다. 정류장 표지판에는 오래된 학교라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죠. 그러나 제가 알기로는 그 마을 어디에도 그런 이름의 학교가 없었습니다. 당황한 채 운전기사에게 물어보려 했지만 기사는 이미 사라지고 빈자리에 쓸쓸히 놓인 버스만이 저를 응시하고 있었습니다. 조금 무서워진 저는 집으로 걸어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안고 걸음을 옮기던 중 희미하게 들려오는 어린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귀를 간지럽혔습니다. 그 소리를 따라가자 오래된 교정과 폐교된 듯한 학교 건물이 나타났습니다. 호기심에 이끌려 학교 안으로 들어서니 마치 누군가 여전히 이곳에 살고 있는 것처럼 책상에는 먼지 한 톨 없이 깔끔했습니다. 복도를 걸어다니는 동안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고 마치 누군가 저를 지켜보고 있는 듯한 느낌에 사로잡혔습니다. 간신히 한 교실에 들어서서 불빛을 찾으려던 순간 칠판 위에 놓인 낡은 신문 한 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신문에는 수십 년 전 이 학교에서 기묘한 사고로 사망한 학생들에 대한 기사가 실려 있었습니다.
신문을 읽고 있는 도중 갑자기 교실 문이 쾅 하고 닫히더니 창문 너머로 그 사건의 주인공일 것으로 추정되는 그림자가 어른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비명조차 내지를 수 없었던 저는 추위 때문에 몸을 떨었고 그 순간 귓가에 누군가의 잔잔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우리와 놀아줘. 공포에 질린 채 저는 교실 밖으로 뛰쳐나왔습니다. 복도 끝에 있던 출구로 향했지만 문은 이미 굳게 닫혀 있었습니다. 절망한 채 무턱대고 문을 두드리던 그때 익숙하지 않은 소리가 들려왔고 뒤를 돌아보니 그 교실의 창문이 열려 있었습니다. 결국 창문을 통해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밑도 끝도 없는 어둠 속으로 떨어지는 두려움 속에서 다시 정신을 차렸을 때 저는 원래의 버스 정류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그날 밤의 경험은 저에게 큰 충격을 주어 한동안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런 경험이 실제로 있었는지에 대한 의문으로 지금도 종종 불면에 시달립니다. 그러나 가끔 버스를 타고 집으로 돌아올 때 또다시 그 학교가 나타날까 두려움에 휩싸이곤 합니다. 인터넷에는 여전히 그 학교에 대한 전설이 떠돌고 있고 많은 이들이 그곳에 갔다는 이야기를 적어뒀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곳에 다시 돌아가고 싶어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그 밤의 공포가 현실인지 꿈인지 영원히 알지 못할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 나는 이십 대 초반의 대학생이다. 주말에는 종종 작품 활동을 위해 인적 드문 장소를 찾아 나선다. 그날도 마찬가지로 새로운 영감을 찾기 위해 혼자 배낭을 메고 서울 근교의 작은 마을로 향했다. 그곳은 산과 강이 있는 조용한 시골 마을로 평소에도 방문객이 거의 없는 곳이었다. 마을은 점차 발전하면서 주민들의 대부분은 도시로 나가고 이제는 거의 비어버린 것처럼 보였다. 나는 이런 고즈넉한 분위기를 활용해 사진을 찍고 메모장의 생각을 정리하곤 했다. 마을에 도착한 후 나는 서서히 저녁이 되기를 기다리며 산책을 나섰다. 바람이 불어오는 소리와 함께 잔잔한 물소리가 들리는 강가로 향했다. 그곳에서 나는 의문의 분위기를 가진 오래된 다리를 발견했다. 다리 근처에는 벗겨진 페인트와 낡은 목재가 있어 무언가 소름 돋는 기분이 들었다. 하지만 호기심이 많았던 나는 그쪽으로 계속 걸어갔다. 다리에 가까이 다가서자 갑자기 날카로운 추위가 온몸을 휘감았다. 마치 누군가가 내 이름을 부르는 듯한 소리가 들렸다. 나는 소리의 근원을 찾기 위해 주위를 두리번거렸지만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조금 불안해진 나는 서둘러 다리를 건너 반대편으로 향했다. 그때 내 시선에 들어온 것은 다리 아래에 주저앉아 있는 어린아이였다. 아이는 창백한 얼굴에 빈 눈빛을 하고 있었다. 그 순간 나와 눈이 마주쳤고 나는 순간적으로 몸이 얼어붙었다. 이상하게도 그 아이는 오래된 흑백 사진에서 방금 튀어나온 것처럼 비현실적으로 보였다.
나는 정신을 차려 도망치듯 다시 마을로 향했다. 빠르게 발걸음 옮기면서 여러 차례 뒤를 돌아보았지만 다리 언저리에서 다른 사람은 전혀 보이지 않았다. 마을에 돌아와 머무르기로 한 민박집에 도착해서야 나는 한숨 돌릴 수 있었다. 그곳의 주인 할머니께 다리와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려 했지만 뭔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를 느꼈다. 할머니는 갑자기 어두운 표정을 지으면서 그곳에 가본 적이 없느냐고 되물었다. 할머니에 따르면 그 다리는 몇 년 전 사고로 사망한 어린아이의 유령이 목격되는 장소로 유명하다고 했다. 그 아이는 우연히 다리 인근에서 놀다가 물에 빠져 세상을 떠났고 그 후로 다양한 사람들이 그 아이의 유령을 목격했다고 한다. 나는 소름이 돋았다. 그리고 그들의 말대로 다시는 그 다리 근처에 가지 않기로 다짐했다. 머리를 싸잡고 하룻밤을 지샌 나는 다음 날 아침 일찍 마을을 떠났다. 하지만 그 이후로도 종종 잠결에서 아이의 빈 눈빛이 떠오르곤 했다. 지금도 가끔씩 생각하면 등골이 서늘해진다. 이야기는 이것으로 끝이지만 누구나 언젠가 한 번쯤 이상한 경험을 한다고 한다. 혹시 당신도 무언가 이상한 경험을 하게 된다면 그 장소가 당신을 다시 부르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한 번쯤 의심해 보길 바란다. 네 번째 이야기. 몇 년 전 나는 서울에서 멀지 않은 작은 시골 마을로 이사를 갔다. 공기 좋고 조용한 곳에서 살아보기로 한 선택이었고 나는 그 결정을 후회하지 않았다. 하지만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깊어지던 어느 날 나는 기이한 경험을 하게 되었다. 새로 이사간 집은 오래된 한옥이었다. 다소 낡았지만 정취가 있는 그 집은 처음에는 아무 문제도 없어 보였다. 마을 사람들도 친절했고 모든 것이 나에게는 새로웠다. 마을은 밤이 되면 고요했고 가로등조차 드문드문 있어 밤길을 걸을 때면 귀신이 나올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했다. 사건은 어느 늦은 밤 퇴근길에 시작되었다. 그날은 회사에서 일이 늦어져 밤 열한 시가 넘어 집으로 향했다. 그 길은 평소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외진 길이었고 그 길을 다니는 사람은 거의 없었다. 차를 몰고 어두운 길을 지나는데 저 멀리서 붉은 후미등이 보였다. 처음에는 앞서가는 차량이라고 생각했지만 내 차의 속도를 맞춰 서서히 움직이는 것이 이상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낡은 트럭이었다. 트럭은 느리게 달렸고 나는 추월하려고 신호를 주었다. 그러나 트럭은 그 순간 천천히 더욱 느려졌다. 짜증이 났지만 어쩔 수 없이 트럭의 뒤를 계속 따르게 되었다. 그러다 문득 알게 된 것이 있었다. 트럭의 후미등 옆 차체에는 무언가가 매달려 있었다. 처음에는 어둠 속에서 자세히 보이지 않았지만 나의 전조등 불빛에 의해 점차 그 형체가 드러났다. 그것은 사람의 형상이었지만 사람일 리가 없었다. 상체는 없이 두 다리만이 트럭 옆에 매달려 있었고 그 다리는 마치 트럭과 하나가 된 것처럼 계속해서 흔들렸다. 섬뜩한 기분에 속력을 내 추월을 시도했지만 왠지 그 다리들은 내 시야를 계속 유지했다. 아무리 속력을 내도 그 다리는 사라지지 않았다. 놀라움과 두려움 속에 정신없이 주행하다 보니 어느새 집 앞에 도착했다. 숨을 고르며 차에서 내리려는 순간 내 차 옆 거울에 무언가가 보였다. 바로 그 순간 흘깃 보았던 것은 트럭 옆에 매달려 있던 그 다리였다. 비명을 지르며 차 밖으로 뛰쳐나와 집으로 달려갔다. 며칠 동안 밖에 나갈 엄두조차 내지 못했다. 그 후로 몇 주가 지났다. 평소와 다름없이 회사에서 돌아와 집으로 향하던 중 마침내 그 트럭이 다시 나타났다. 이번에는 트럭이 멀리서 멈춰 있는 것을 보았다. 깜빡이는 후미등 옆에는 그날 보았던 것과 동일한 형체가 매달려 있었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모든 것이 현실처럼 보였다. 다가가기 두려웠지만 진실을 밝히고 싶은 마음에 천천히 트럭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트럭에 도착해 그 다리를 확인해보니 그것은 낡고 해진 마네킹의 일부였다. 허탈한 웃음이 나왔다. 그러나 동시에 등골을 서늘하게 하는 다른 느낌이 스쳤다. 트럭의 운전석에 누군가 앉아 나를 바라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던 것이다. 그러나 창문을 들여다보니 빈 운전석만이 보일 뿐이었다. 그 뒤로 나는 그 길을 다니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그 길을 따라간다면 같은 일을 겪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전했다. 그 트럭은 누구의 것이었는지, 왜 그런 상태로 그곳에 있었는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다. 지금도 여전히 가끔 밤마다 그 길을 지나다 보면 후미등이 깜빡이는 트럭이 있다는 이야기가 돌곤 한다. 그리고 사람들은 궁금해한다. 그날 밤 그 트럭을 운전했던 것은 진짜 인간이었을까? 아니면 무언가 다른 존재였을까? 하지만 나는 더 이상 그 길을 지날 생각이 없다. 당신도 혹시 그 길을 지나게 된다면 조심해야 할 것이다. 어두운 밤 깜빡이는 후미등이 당신을 맞이할 수도 있으니.